자, 얘들아, 우선은 시작할게요. 사인 법칙부터 들어갈게요. 우선 사인 법칙은 나 언제 쓴다라고 얘기했었는데요.
비율을 알 때.
비율할 때, 어, 변의 비율을 할 때 그 사인 값의 비율과 변의 비율은 같습니다. 그것도 있지만 내가 써준 그 워딩은 이거죠. 두 쌍에 써두세요. 대변, 대각중. 난 이거 문제 풀면서 계속해서 아, 이것 때문에 이거 쓰는 거야 이런 식으로도 얘기할 거니까 어느 하나 모를 때 쓰시는 게 사인 법칙입니다. 이때 사인 법칙 생긴 것은 요따구 생겼습니다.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이알. 이때의 large R을 뭐라고 부른다? 네, 좋습니다. 맞습니다. 외접원의 반지름. 어, 큰 원이죠. 그래서 large R이라고 쓴 거니까 생각을 해주시고. 자, 여기서 잘 생각하시는 것들은 이런 것들은 너희가 잘 생각하시더라고. 어떤 거냐면 A는 이라고 쓰는 순간 넘겨주시면 얼마야? 이알 sin A. 잘 생각하세요. 또 sin A는 이건 바꿔주는 거니까 sin A는 이라고 쓰시면 이알분의 A. 이런 거는 너희 잘 생각하세요. 그런데 요거는 잘 생각하는 게 좀 힘들어 하더라고. 이 A 대 B 대 C라고 하는 분자의 비율과 sin A 대 sin B 대 sin C에 대한 분모의 비율이 서로 어떻다? 네, 같다. 그래서 요 정도 체크를 해주시면은 사인 법칙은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럼 칠백육십삼 번 가볼 건데요. 자, 우선은 항상 이런 여기 있는 문제들은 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다 삼각형에 대한 삼각형의 활용, 삼각형에서의 응용 이런 문제들이라서 다 뭐 하라는 거냐면 법칙 쓰라고, 이 공식 쓰라는 거기 때문에 그냥 대강 그리셔도 됩니다. 그냥 대강 그리시고요. A라는 점, B라는 점, C라는 점 이렇게 잡으시고 A, B, C에서 A의 길이가 오, B의 길이는 사. 그럼 A가 각도가 육십 도. 그리고 각 B의 코사인 제곱 저것을 구하라는 게 문제야. 그럼 얘에 대한 코사인을 구하고 싶은데, 아, 우리 알고 있는 게 있죠. 얘에 대한 사인은 어, 관계식이 있습니다. 왜요? 자, 그 생각하셔야겠죠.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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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두 쌍의 대변 대각 중 어느 하나 모를 때 이때 이 각에 대한 정보를 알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이야. 괜찮죠? 그러니까 얘에 대한 우리는 뭘 생각할 수 있다? 이 정보를 찾기 위해서 사인 법칙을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즉 사인 B분의 사는 사인 육십 도 분의 오. 그래서 어, 자, 그러면 여기는 그냥 뭐 양변을 역수 취할까요? 역수, 역수 취합시다. 사분의 들어갑시다. 사인 B는 오분의 사인 육십 도인데 사인 육십 도 이분의 얼마죠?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인 B는 바로 할 수 있겠죠. 넘겨주면 오분의 이 루트 삼. 자, 바로 갑시다. 코사인 제곱 B는요, 우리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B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십이. 계산하면 이십오분의 좋습니다. 정답이죠. 어, 글쎄요. 사인 디씨에이씨, 디에이씨는 여기죠. 그럼 여기와 여기에 대한 사인이 서로 어떠한 식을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느냐라는 얘기인데요. 이 두 개의 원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죠? 라고 바라보시면 두 개의 원이 에이디를 공통으로 하는 거 또 맞아요. 또 다른 얘기는 어, 원주가 원주는 에이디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그
그렇죠. 한 원을, 그러니까 외접원이 공통이 된다는 얘기죠. 외접원이 공통이죠. 외접원이 같은 원이 된다는 얘기고, 그럼 외접원이 같은 원이 된다라는 얘기에 의해서 결국 반지름이 서로 같겠네요. 외접원의 반지름이 서로 같겠네요. 괜춘? 내가 이 얘기를 왜 하시냐면 여기는 이 노란 색깔 길이에 대한 우리는 뭘 알고 있어? 사인 값을 알고 있습니다. 괜춘? 노란 색깔에 대한 사인 값이 얼마야? 십분의 칠이라며. 그럼 노란 색깔에 대한 사인 값 분의 그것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 오야. 이것이 파랑 색깔 사인 값 분의, 내가 파랑 색깔 사인 값이 궁금한 거란 말이야. 그럼 파랑 색깔 사인 값 이것을 사인 세타라고 한다면 그거 분의 뭐랑 같다? 이랑 같아요. 왜요? 이것이 둘 다 같은 외접원의 반지름으로서 동일할 거 아니야. 동일한 외접원에 들어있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가능. 그렇다면 결국 얘랑 얘랑 같다라고 하는 여기 값에 의해서 결국엔 이렇게 이렇게 칠분의 얼마야? 오십 되는 거라서 얘가 사인 내가 궁금한 것 분의 이가 됩니다. 역수 역수 하시고 이를 곱해줄게요. 그러면 이십오분의 칠 정답. 자, 이것이 나왔습니다. 자, 너희가 할 수 있는 것은 여기는 이 위에 것을 바라보시고 위에 것이 아, 식이 두 개구나 이렇게 바라보시면 됩니다. 왜 식이 두 개냐면 요렇게 식 하나, 요렇게 식 하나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근데 문자가 세 개이기 때문에 아, 비율까지는 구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갈 수 있겠고, 그렇다면 이때의 에이비씨에 대한 비율을 알 수 있겠고, 그때의 sin A, sin B, sin C라고 하는 것의 값의 비율은 small a 대 small b 대 small c의 비율과 같고 얘네들의 비율만 구하라. 이 문제가 돼버리죠. 그럼 자, 여기서 바로 갑시다. 얘를 K라고 두시고, 이런 건 뭐 고등학교 때도 일 학년 때도 많이 했었으니까 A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은 몇 K? 오 케이. B 더하기 C라고 하는 것은 육 케이. C 더하기 A라고 하는 것은 칠 케이라고 두시고 얘네들을 싸그리 더하시니까 A, B, C가 총 십팔 케이, K. 그러면 구 케이였다고 이렇게 나오겠죠. 가능하시죠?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 C는 사 케이가 나오는구나. A는 삼 케이가 나오는구나. B는 이 케이가 나오는구나. 즉 삼 대 이 대 사가 정답이 됩니다.
자, 칠백칠십육 번은요. A sin A는 B sin B가 성립할 때 어떤 삼각형이냐? 우리 사인 법칙에서 다 변의 길이로 바꿔준다면 얘는 이알분의 A가 되고 얘는 이알분의 B가 되고, 즉 이 전체가 이알분의 A제곱, 이 전체가 이알분의 B제곱. 따라서 A제곱은 B제곱 이렇게 되시니까 A는 B인 이등변 삼각형 정답 일 번 나옵니다. 다음. 자, 내가 지금 궁금한 것은 얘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럼 이 길이가 뭔지 모르고 궁금한 것이기 때문에 얘를 X라고 한번 잡아보겠고요. 괜찮죠? 자, 그럼 이 길이를 X라고 잡는다면, 자, 알고 있는 사실. 뭐 여기, 여기. 그렇다면 당연히 여기도 나오셔야 됩니다. 육십 나오시죠? 그럼 이렇게 나왔다면 결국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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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쌍의 대변 대각 중 어느 하나 모를 때 나오시겠고요. 그러니까 사인 육십 도 분의 삼십, 사인 사십오 도 분의 x. 따라서 x는 넘겨주시면 됩니다인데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부터 계산할 건데요. 그러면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분의 육십에다가 얘가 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가 곱해진다. 그럼 그냥 루트 이분의 일이 곱해진다. 이 정도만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이것을 정리하겠습니다. 괜찮죠? 그럼 루트 육분의 얼마야? 육십 계산하면 십 루트 육. 좋습니다. 법칙을 한번 써볼 건데요. 코사인 법칙 다 외우시고 계시죠? 그죠? 그죠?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가 되신다 라는 거. <clears throat> 내가 외우는 것도 저번에 얘기 다 했었지. 뭐 이런 거 외울 때는 아 병신 이야. 이거는 아 병신 이 병신 아. 기억이 새록새록 <laughs> 저번 시간에 안 했어가지고 어, 한 거예요. 네. 아셨죠? 네. 어찌됐든 외워주시고. 자, 그러면 얘는 코사인 A는 <clears throat> 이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다 라는 것까지 써주신다면, 자, 얘도 마찬가지로 쓸 때가 있습니다. 언제 쓰시느냐? 언제 쓴다?
음, 맞아요. 세 변과 각, 세 변과 각 하나, 한 각 중, 세 변과 한 각 중이라고 쓸게요. 쓰던 워딩 그대로 쓸게요. 자, 칠백팔십일 번 갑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에이이의 길이를 구하라는 게 문제야. 어, 자, 에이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느냐라고 했는데, 자, 우리 알고 있는 사실 있죠. 얘 이야. 얘 얼마죠? 사입니다. 얘 삼이야. 얘 얼마죠? 육이죠. 자, 여기 백이십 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우리 X라고 잡는다면 궁금한 거니까요. 세 변과 한 각 중 어느 하나 모를 때, 맞죠? 그렇기 때문에 무슨 법칙 쓴다? 코사인 법칙 쓴다. 궁금한 거잖아. 자, x제곱은 자, 육, 육에 삼십육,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 갑니다. 자, 여기 있던 삼십육, 십육, 그리고 여기는 코사인 백이십 도가 아, 이거 좋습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는 플러스가 되고 사라지겠고 육, 사, 이십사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니까 사십 되겠네요. 칠십육, 이 루트 십구. 정답 이 루트 십구. 자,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에이디의 길이를 가지고 내가 X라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괜춘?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어, 이 문제 되게 잘 나오는 문제거든요. 되게 잘 나오고요. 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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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어떤 게 중요하냐면 요거 중요합니다. 코사인 백팔십 도 마이너스 세타, 이것은 코사인 세타와의 관계가 딱 뭐를 한 거랑 같아? 뭐 한 거랑 같아? 마이너스 맞아요. 붙인 거랑 같습니다. 어, 각변환 해주면 딱 나오죠. 이게 딱 나옵니다. 그쵸?
근데 백팔십 도 안쪽에서 사실 사인은 변하는 게 있어? 없어요. 사인은 똑같아요. 사인 백팔십 도 마이너스 세타랑. 백팔십 도 안쪽에 각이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근데 코사인은 이런 식으로 부호는 바뀐다야. 이때 어디서 이걸 생각할 거냐면 이 각과 이 각입니다. 보이시죠? 이 각 두 개는요, 서로 더해서 백팔십 도인 상태야. 그랬을 때 얘에 대한 코사인 값 사용할 수 있고 얘에 대한 코사인 값 사용할 수가 있어. 이 두 개의 코사인 값은 서로 부호가 어떻다? 다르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럼 이게 뭐가 돼버리냐면 x에 대한 방정식이 돼버립니다. 그럼 x에 대한 방정식을 푸시면 되죠. 그러면 그렇게 풀어보겠습니다. 자, 들어갑시다. 자, 이 곱하기 육 곱하기 x분의 육, 육에 삼십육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x분의 삼, 삼은 구에다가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십구 여기 들어가시는 거고요. 양변에다가 지워질 거 지워지고 엑스엑스 사라집시다. 이, 이 사라지고요. 양변에서 삼, 삼 지워지면 남는 건 이 남겠네요. 이를 가지고 여기서 넘겨주시면 그럼 마이너스 이까지 딱 들어가시면서 송송 이렇게 되겠네. 괜찮죠? 그러면 여기 계산할 건데 여기랑 여기랑 계산하시니까 얼마? 십일. 예, 십일 더하기 x제곱. 여기가 이것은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것에, 자, 안쪽 계산합시다. x제곱이라고 하는 것에 마이너스 사십 요따구가 되시는 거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더하기 팔십 되시는 겁니다. 자, 넘겨주면 삼 엑스제곱, 넘겨주면 칠십, 육십구. 좋습니다. x제곱은 얼마? 이십삼. 좋습니다. x는 얼마? 그렇죠. 루트 이십삼. 자, 얘에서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지금 내가 궁금한 거 large R입니다. 자, 내가 large R이 궁금한데 라고 했네. 어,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우리 알고 있는 그 공식들, 삼각형에서의 공식들 중에서 사실 지금까지 뭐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에서의 사인 법칙에서밖에 배우지 않았죠. 이알은 사인 A분의 A 뭐 이런 식으로 배워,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생각해야 되는 게 여기 육십 도 나왔잖아. 그럼 여기 길이를 알아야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사인 법칙을 쓸 수 있다. 이 생각해 주시고, 그래야 얘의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갑시다. 얘를 구하기 위해선 세 변과 한 각 중 어느 하나 모를 때 그때 쓰는 게 다시 한번 코사인 법칙. 들어가면 x제곱은 사, 사, 십육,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코사인 육십 도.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십이, 사, 십삼, X는 루트 십삼 되겠네요. 따라서 루트 십삼을 가지고, 자, 우리 R이라고 하는 것의 두 배는 사인 얼마 분의? 육십 도 분의. 그렇지. 그러면 루트 삼의 두 배가 위로 올라간다. 번분수 처리해 주시고 사라지겠네요. Large R은 삼분의 루트 삼십구. 가능? 괜찮죠? 자, 칠백구십오 번 사인 A는 이 사인 B 코사인 C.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얘가 성립할 때 이 삼각형 어떤 삼각형이냐 라고 했습니다. 그냥 그대로 사인 법칙 들어가시니까 사인 A는 몇? 이 R 분의 A 들어가시고 얘는 이, 이 알 분의 B 그리고 이 비 씨 분의 B제곱, 아이고 그렇죠. 뭐 비에이라고 할게요. A 마이너스 C제곱. 괜찮? 음. 자, 그래서 양변에서 이알, 이알 상상 사라지겠고 이, 이 사라지겠고 비비 사라지겠고 A 곱해주면은 A제곱 되겠네요. A제곱이 양변에서 또 사라지겠네요. 남는 것은 B제곱은 얼마다? C제곱, 즉 B는 C인 이등분 삼각형. 괜찮? 네. 괜찮? 오 번 끝났고요. 어, 팔 번 갑니다. 마찬가지로 두근두근 다 풀어보시면 됩니다. 어, 자, 여기 라고 하는 O라고 하는 점을 기준으로 각도는 백이십 도래요. 그런데 여기서 어, 초속 오 미터 그리고 초속 삼 미터의 속력으로 일정하게 달릴 때 십 초 후에 두 자전거 사이의 거리. 자전거 크기는 무시한다라고 그랬고요. 백이십 도의 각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거속시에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얼마야? 오, 십. 그 다음 삼, 십. 여기까지 가능? 그러면서 여기가 백이십 도 이렇게 되시는 거죠. 자, 내가 지금 궁금한 것이 이 사이의 거리가 궁금한 거라서 얘를 가지고 x라고 줬을 때 얘 x값 구하라라는 게 문제야. x제곱은 이천오백, 구백, 이 곱하기 삼, 오, 천오백 코사인 백이십 도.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는 거잖아. 그러면 송, 송. 그래서 사천구백, 즉 x는 칠십.
자, 다음 팔백일 번 갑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 대강 그리세요. 뭐 항상 뭐 삼각형 그리라고 나와 있을 때는 뭐 대강 그리셔도 어차피 공식 쓰는 단원이라. 자, 에이비씨라고 하시고 A를 오, 오, B를 팔, 그리고 넓이가 십 루트 삼이야. 근데 각 아, C의 그 변의 길이를 구하라. 이게 궁금하대. 얘가 궁금해. 근데 넓이가 아, 얼마인 거 알고 있어. 넓이가 십 루트 삼이래. 넓이를 알고 있어. 그럼 자, 생각하세요. 얘 어떻게 할 수가 있겠니? 라는 생각이거든. 우선은 얘 넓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얘에 대한 사인 값을 우리는 구할 수가 있죠. 아니면 사실 헤론의 공식을 써도 상관은 없어요. 헤론의 공식을 써도 상관은 없지만 조금 귀찮아져요. 왜? 이걸 실제로 해보시면 루트 안쪽이 사 차식이 나옵니다. 해보시면 그래요. 어, 이거를 가지고 만약에 세타라고 두시면 내가 하겠습니다. 뭐라고? 이것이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세타를 의미하겠고요. 그러면 상상 이십 넘겨주시면 사인 세타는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 사인 세타가 이분의 루트 삼 나왔어. 그렇게 됐을 때 내가 궁금한 C를 구하고 싶어. 아, 우리는 하나, 둘, 셋, 넷 이 세 변과 한 각 중 이 C를 몰라. 궁금해. 그럼 세 변과 한 각 중 어느 하나 모를 때 쓰는 건 코사인 법칙. C제곱은 이라고 출발하겠습니다. 이 각에 대한 정보는 우리 코사인도 당연히 구할 수 있고 탄젠트도 당연히 구할 수 있어야 되죠. 각에 대한 정보가 주어졌으면 이건 세타가 그냥 주어진 거야. 얼마인지를 모르는 것뿐이지 대략 얼마라고 대략 정도는 너희가 얼추는 구할 수 있는 거죠. C제곱은 얼마? 이십오 더하기 팔, 팔에 육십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곱하기 팔 코사인 세타. 근데 얘가 얘만큼이라면 코사인 세타 얼마야? 이분의 일. 이거 이분의 일 확실해? 예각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야. 예각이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일인 거야. 문제에서 나와 있죠. 아니면은 두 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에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일이 확실하죠. 예각이니까 아, 코사인 값은 양수구나. 가능. 그래서 내가 지금 할 거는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그대로 코사인 대신에 이분의 일 집어넣으니까 상상 지워지겠고요. 그럼 여기는 팔, 오, 사십이고 여기까지 하니까 이십사가 되겠고 여기까지 하니까 사십구가 되겠고 인정. 그럼 얘가 사십구란 얘기는 C값이 얼마다? 루트 사십구. 정답 칠 이렇게 나오겠죠. 괜찮죠?
자, 마지막 한 문제만 풉시다. 자, 시작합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한 넓이를 구하라 라는 게 문제야. 자, 들어갈게요. 자, 이때에 대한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가 있느냐라는 얘기야. 어, 우선 설명부터 들어간다면 사실 이거는 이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인 법칙에 의해서 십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여기를 가지고 만약 x라고 둔다면 당연히 여기 있는 이 길이 도 x야. 이거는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럼 엑스엑스 잡을 수 있겠고 여기가 얼마야 라고 하면은 백이십 도인 거야. 이건 당연한 얘기죠. 여기까지 잡았다면 그럼 너희가 해주시면 돼. 뭐를? 십은 이게 뭔데? 이알이잖아. 이것이 무엇이다? 사인 삼십 도 분의 얼마다? x다. 따라서 x는 넘겨주면 오. 그쵸? 어, x가 오가 나오죠. 얘 오 나오고 얘도 오 나오고 그러면 백이십 도니까 할 수 있다. 이 얘기야. 넘겨주니까 끝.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풀어도 되죠. 음, 그냥 익숙하란 소리야. 내신에서는 뭐 이런 것도 나오죠. 이런 공식을 책을 풀다 보거나 아니면은 여기까지는 시험 범위에 들어갔고 벌써 여기를 지나간 학교들도 있을 텐데 이알 제곱에 sin A, sin B, sin C라고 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기억나니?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넓이 공식입니다. 이게 어디서 나오는 넓이 공식이냐면 사실 이거 말고도 몇 개 더 있어요. 하나만 더 써준다면 사알분의 에이비씨라는 공식이 있습니다. 얘네들이 과연 어디서 나오는 거냐? 다 똑같습니다. 유도 과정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가벼워요. 상당히 되게 가벼워. 왜 그러냐면 잘 봐. 여기서 온 거야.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sin C인데 그 sin C가 sin 세타가 의미하는 것이 그 사이각을 말하는 거라 sin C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맞아. 그럼 얘를 가지고 만약 다 뭐로 본다면 사인으로 바꿔본다면 이 A라고 하는 것 대신에 뭘 집어넣을 수 있어? 라고 한다면 우리 쓸 수 있죠. 이알 sin A.
얘는 이알 sin B. 집어넣기만 하면 이, 이 하나씩은 지워지고 R은 제곱돼 버리고, 그래서 이알 제곱 sin A, sin B, sin C. 여기다 집어넣기만 하면 사실 알고 있던 것에 의해서 각도가 삼십 도, 삼십 도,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오 할 수 있는 거고, 또한 마지막으로 얘는 어디서 나온 거냐? 얘도 사실 마찬가지로 어렵지 않고 되게 가볍습니다. 뭐냐면 에이비까지 알았어. 얘 E, sin C 대신에 우리 아까 전에 체크했잖아. sin C는 뭐야? 라고 하면 이알분의 sin C는 이렇게 뒤집으면 이알분의 C. 이알분의 C를 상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집어넣으니까 사알분의 에이비씨. 네, 넓이 공식들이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이렇게도 쓸 수 있고, 내신 때는 이런 것들이 사실 교과서에서 나오고 이런 것들을 활용하거나 아니면 건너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거에서 갑자기 버벅거리거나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 체크 정도만 했어요. 네, 쉬시고요. 숙제는 거기까지 팔백팔 번에 대한 대표 문제 밑에 있는 것까지 푸세요. 안녕.